안녕하세요. 날씨온 김아린입니다. 6월 29일 토요일부터 7월 4일 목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비 소식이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30일 오후부터 비가 시작돼 7월 1일 오후에는 남부지방까지 확대되겠고요. 2일과 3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비가 오겠습니다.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서울 지역의 자세한 주간 날씨 알아보시죠. 이번 예보 기간에 서울 하늘에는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2일과 3일에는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낮 기온이 30도 안팎으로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간 날씨였습니다.